안녕하세요. 김영수티비의 김영수입니다. 오늘은 칠월에 가볼 여행지를 여러분들과 함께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칠월에 테마로 선정한 것은 능소화, 연꽃, 그리고 배롱나무입니다. 능소화는 칠월 첫째 주에 절정을 이루고요. 연꽃은 칠월 둘째 주와 셋째 주부터 피기 시작해서 팔월 초까지 피어 있고, 배롱나무도 칠월 셋째 주와 넷째 주부터 피기 시작해서 팔월 초까지 피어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능소화, 연꽃, 배롱나무로 아름다운 국내 여행지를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능소화 하면 역시나 남평문씨 본리 세거지 같습니다. 여기는 돌담길을 배경으로 능소화가 펼쳐져 있기 때문에 한국적인 정서를 느낄 수 있는 아름다운 국내 여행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능소화뿐만 아니라 연꽃도 있어서 칠월을 대표하는 꽃인 능소화와 연꽃을 한꺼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칠월 첫째 주에 오시면 능소화와 연꽃을 다 함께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뚝섬 한강공원 능소화는 성수역에서 십 분 정도, 대림창고로 대표되는 성수동 카페 거리에서는 오 분, 그리고 한강 한신아파트 바로 옆에 있습니다. 여기는 능소화로 유명한 부천의 중앙공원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인위적인 꽃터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길이는 한 백 미터 정도 되고요. 현재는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개화가 된 것 같은데 칠월 첫째 주나 둘째 주에는 백 퍼센트 만개가 될 것 같습니다. 만개가 되었을 때 여기 오시면 지금 보시는 이 터널이 모두 능소화로 덮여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정말로 멋있는 풍경을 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여기는 공원 규모는 크지 않지만 울창한 나무들이 많이 있어서 능소화뿐만 아니라 가볍게 산책하시기도 좋습니다. 칠월 첫째 주나 둘째 주에 능소화도 보시고 그리고 가볍게 산책도 하시기 위해서 부천중앙공원을 방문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제 뒤편으로 보이는 것이 주암정입니다. 바위가 마치 배 모양을 하고 있고 정자는 배 위에 떠 있는 형상입니다. 그래서 주암정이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다라고 합니다. 여기는 능소화와 연꽃이 피게 되는데 날짜를 잘 맞춰 오시면은 능소화와 연꽃을 한꺼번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연꽃 하면 역시나 부여 궁남지가 우리나라 최대 최고의 연꽃 여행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부여 궁남지의 중심인 포룡정에 서 있습니다. 제 뒤로 포룡정이 보이는데 포룡정의 모습을 잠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부여 궁남지는 포룡정을 중심으로 수많은 연못과 그곳에 수많은 연꽃들이 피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번 둘러보시는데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정도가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지금 관곡지에 와 있습니다. 관곡지 현재 상황은 한 십 퍼센트 정도가 연꽃이 피어 있는 것 같고요. 여기는 칠월 십오일에서 칠월 이십일 정도가 돼야지 팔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정도 연꽃이 피어서 팔월 초까지 연꽃이 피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제 뒤편으로 보이는 연꽃공원은 세종시에 있는 조천 연꽃공원입니다. 규모는 궁남지나 관람지에 비해서 한참 작지만 지금 보시는 것처럼 나무 데크가 연꽃 사이에 있어서 연꽃을 매우 가까이에서 구경하시면서 연꽃 관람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배롱나무 하면 담양의 명옥헌이 가장 아름다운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제 경험상 명옥헌은 팔월 초에 배롱나무가 가장 아름답기 때문에 팔월 여행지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칠월 말 배롱나무 여행지로 제가 추천하는 곳은 안동의 병산서원과 체화정, 대전의 남간정사, 논산의 돈암서원입니다. 병산서원 같은 경우에는 너무도 많이 알려져서 많으신 분들이 찾지만 병산서원에서 이십 분 거리에 있는 채화정은 아직은 덜 알려져서 사람들이 많이 찾지를 않습니다. 하지만 배롱나무가 필 때는 우리나라에서 가장 아름다운 배롱나무와 정자의 만남이 이루어지는 곳이 바로 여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